에나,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앞으로의 계획 중에 가장 근접해 있던 게 리프팅 대회 출전이라고 했었죠. 어, 맞아요. 저 요번에 리프팅 시합에 참여하게 됐어요. 어, 사실 지금 이걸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이른 거긴 해요. 저 아직 교육 이수도 안 받았거든요. 어, 교육 이수라는 단어에서부터 눈치를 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예, 협회는 아이피에프로 결정을 하게 됐어요. 원래 예전부터 생각을 해오고 있던 거기도 했고, 파워리프팅의 체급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뭐 처음부터 알고 계셨겠지만 제 채널의 이름이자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오십구 킬로그램도 아이피에프의 체급 기준을 따른 거니까요. 그래서 교육 이수를 삼월 말, 이번 달 말에 듣고 시합이 오월 초에 있는데 거기에 미리 참가 신청을 한 거죠. 원래는 교육 이수를 한 분들에 한해서 신청을 할 수 있는 건데 교육 이수 예정자의 경우에는 미리 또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교육 이수를 받고 나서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시합까지 기간이 한 달밖에 안 남게 되니까, 어, 영상을 이것저것 올리고 싶은 입장으로서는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미리 업로드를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교육 이수를 못하게 되면 시합 참가는 자동으로 취소가 되긴 하는데 뭐 천지지변이 있지 않는 이상은 저는 이번에는 무조건 참가를 하려고 생각을 예전부터 해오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박제를 아예 해놓는 거고요.
One hour later.
자, 상당히 머리가 깔끔해졌죠? 아, 커트를 하고 왔어요. 역시 짧은 게 좀 편하더라고요. 아, 어쨌든 리프팅 시합에 참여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peaking 프로그램을 골라봐야겠죠? 자, 그럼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제 첫 번째 파워리프팅 프로그램으로 선택을 했을까요? 이제 파워리프팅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여러분 머릿속에 당장 이렇게 떠오르는 게 몇 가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최소한 그것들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러시아 파워리프팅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보리스 셰이코 선생님의 프로그램을 선택했거든요. 아, 전혀 뜻밖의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의 full name은 셰이코 Advanced Large Load라는 이름이고요. 리프트 볼트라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어, 셰이코 골드라는 전용 유료 앱이 있긴 한데 일단 이미 배포가 되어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합을 준비해 보려고요. 그럼 이제 제가 선택한 셰이코 프로그램에 대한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이 다음 클립은 제가 나가기 전에 찍어놓은 거라 머리가 잠깐 다시 원상복구가 될 거예요. 먼저 어드밴스드라는 건 사용자의 수준을 나타낸 건데요. Beginner, Intermediate, Advanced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완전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제시되어 있는 가이드라인을 따랐을 때 제 체급인 오십구 킬로그램를 기준으로 하면 토탈 이백오십오인 클래스 쓰리 아래로는 비기너를, 토탈 삼백십오인 클래스 원까지는 intermediate를, 그리고 토탈 삼백육십이 점 오인 씨엠에스 위로는 어드밴스드를 사용하라고 나와 있어요. 어, 제가 예시를 든 체급이 오십구 킬로그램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수준 분할 기준이 약간은 낮아 보이는 게 있긴 한데 어쨌든 저는 짐피알 기준으로 오백오십사니까 맨 윗단계 등급인 엠에스아이씨에 있고 그래서 어드밴스드를 선택하게 됐고요. Large load라는 건 체급에 따른 건데요. Small, medium, large load가 있고 팔십 킬로그램 이하의 체중이라면 large load를, 팔십 킬로그램 이상의 체중이라면 medium load를, 그리고 백십 킬로그램 이상의 헤비급이라면 small load를 사용하라고 나와 있어요. 저는 당연히 오십구 킬로그램급으로 뛸 거니까 large load를 사용할 수밖에 없겠고요. 이게 체급이 낮을수록 볼륨이 좀 더 필요하다고 하네요. 자, 다시 돌아왔죠. 그래서 왜 쉐이코 프로그램을 선택했느냐? 먼저 가장 첫 번째로 제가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었죠. 마이너하고 다른 분들이 잘 안 하는 걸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요.
<laughs> 취향 참 독특하죠.
어쨌든 그게 가장 주된 이유였고, 두 번째로는 시합까지 남아있는 기간을 따져봤을 때 deloading이 끝나고 나서 딱 구 주가 남아있었어요. 이게 프로그램마다 가져가는 전체 주차가 다 다르다 보니까 시합 일자에 맞춰서 깔끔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고요. 사족으로 제가 선택은 쉐이코로 했지만 최종 후보까지 남아있었던 게 칼가리 팔 주랑 티에스에이 구 주였거든요. 그리고 구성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자면 prep cycle과 comp cycle로 나뉘어져 있고 prep cycle은 또 세 가지 종류로 나뉘어져 있어요. Comp cycle은 하나밖에 없어서 상관이 없기는 한데 prep cycle은 총 세 가지가 있고 prep 원, prep 투, prep 쓰리의 전체 주차와 구성이 다 조금씩 차이가 나니까 이거는 본인이 맞게끔 prep 원이든 투든 쓰리든 알맞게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쉐이코 프로그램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하루 훈련에 있는 메인 종목을 두 세션으로 나눠서 훈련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벤치, 스쿼트, 벤치, 그리고 dead, 벤치, dead 이런 식으로요. 또한 볼륨이 높다는 것도 있는데 어, 이건 저는 괜찮았어요. 원체 제가 사용하고 있던 프로그램의 볼륨도 굉장히 높았으니까요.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쉐이코 프로그램은 그 볼륨이 메인 종목에 다 몰려 있다는 거겠죠. 제가 지금 이 주차인데 이미 첫 주차 첫날 때부터 프로그램에 대해서 강렬하게 느껴지는 점이 하나 있었어요. 가장 첫 번째로 훈련에 소요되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겨우 종목 두어 개 있는데 총 운동 시간이 세 시간은 좋게 되는 것 같거든요. 어, 제가 좀 널널하게 운동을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요. 쉐이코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간단하게 마치고요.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앞으로 제가 프로그램 진행해 나가면서 관련 영상을 계속 업로드해 나갈 예정이니까 함께 해주신다면 괜찮은 참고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아직 국내에서는 쉐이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 첫 번째 공식 리프팅 시합은 오월 이일이 되겠고요. 정말 잘 준비해서 후회 없는 대회가 될 수 있도록 해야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정말 감사드릴게요. 어, 이걸 정말로 카메라 앞에서 하려니까 몸이 좀 간질간질하긴 하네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엔바!